아, 몇 시야?
지금 여섯 시 사십 분. 진짜 개레전드.
아, 도착하면은 트래비 분수 도착하면 일곱 시겠네. 사람 많이 없다.
아인지.
와, 아침 일곱 시인데도 사람 이렇게 많아? 줄 안 서 있는 게 어디야? 이게 일곱 시? 와,
그 사람 대박. 가자.
유럽여행 힘들다. 타바키에서 티켓 사고? 어, 버스 티켓?
아, 우리
아, 오케이. 안 판대. 진짜 걱정된다. 만약에 진짜 트래블 월렛 카드로 찍었는데 안 되면은 그냥 그대로 벌금 내야 되잖아.
Help me. Help me. 국제 미아야, 이거. 여기다, 육십이 번.
담배 파는 거, 담배 파는 데서 판다는데 왜 여기는 안 파냐?
그니까, 아무 데서나.
안 팔아, 여기. 버렸어. 담배 버리셨는데 옷에서 불 나잖아. 아,
아니야, 지금 비비, 어, 뭐야.
근데 진짜 보면 옷에 불 나신 거 아니야? 에반데? 어, 불 나셨네. 그래도 바티칸 입구인가?
멋있는데, 이 사람?
멋있다.
어깨 개넓네.
어, 옷 아닐까?
그니까.
오렌지 주스 먹는 거 안 후회한다고?
어, 나 너무 맛있었어.
어, 그럼 됐지 뭐.
다시 가도 오렌지 주스 먹을 듯.
그럼 됐지 뭐.
아, 그럼, 아, 거기서 오래, 좀 포장해 올 거, 물 같은.
그니까. 와, 저 까마득한 줄 봐.
이것도 와야 되나?
뭐야, 파노? 왼쪽이 안 들려. 이어폰 되게 허접하다. 우와. 응. 자, 내장 담았던 통들. 그러니까 이거 다 약탈한 거 아니야? 아, 리얼로 약탈한 거 아니야?
아니야, 얘네가 가지고 왔다 그랬어.
우와. 우와. 어? 여기 있다. 페르세우스가 메두사 머리 자른 거잖아.
맞아.
제일 유명하다는 아폴로. 어. 우와. 쩐다. 너 공룡이라고?
어, 티라노사우루스 닭발이야. 그래서 약간 모양은 닭발 모양이고, 그래서 빨간색인 거.
어, 힘들어서 헛소리 하는 거야.
난 그렇게 보여.
네, 출구 맞아? 아, 힘들다. 골반 아프다. 이거 어떻게 네 시간 동안 보냐? 나 출구. 아, 진짜 꿀 같은 휴식이다.
진짜 개 힘들다. 내가 다닌 박물관 중 제일 힘들어.
젤라테리아. 음.
진짜 개맛있다. 페레로로쉐 맛이네.
그니까. 페레로쉐 아이스크림 버전만. 완전 맛있다.
헤이즐넛 시키길 잘했어.
그니까. 헤이즐넛 개존 맛이네.
샀어.
성베드로 대성당은 패스.
누가 성당 가냐 자꾸. 아니 조금 아쉽긴 한데 나는 안 봐도 될 것 같아.
맞아. 성모상하고 예수.
나 좀 힘들어. 아 그럼 보러 갈래?
안 가도 돼. 패스해. 사람들 다 밖에서 먹네.
안에서 앉아서 먹고 싶은.
어, 맛있겠다. 왜 밖에서 먹는 게 좋아?
어.
어?
어, 약간 낭만. 그냥 여기서.
밖에서 먹을까?
아니, 잠깐 여기서 먹어.
어때? 맛있어? 아, 근데 솔직히 오늘처럼 삼 일 다닌다? 말이 안 돼. 오.
좀 걸었나? 별로 안 걸은 것 같은데?
갑시다. 오르비에토로. 바로 피렌체로 넘어갈 걸 그랬어? 어차피 하루만 있는데 거기. 하루도 아니지. 반나절만 있는데. 빵집.
아무도 안 계셔.
그러게. 크로아상 샌드위치, 살라미 샌드위치, 쿠키 두 개. Grazie.
오케이.
No, andiamo qua, questo non c'entra niente. Spre- Corto o lungo?
아, 수, Corto.
Corto? Corto.
음, grazie. 내가 눌렀을 땐 안 나오는데 저분이 해주시니까 나와. 똑같은 거 눌렀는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샌드위치 먹어봐도 돼? 나중에 나중에 사봐.
아, 구워주시노. 야, 이것도 별로 안 나.
음.
맞지? 크루아상이 맛있지?
음. 그거 부탁하면은 크로와상 사이에
햄나도?
뭐 이것저것 바를 수 있더라고. 추가할 수 있더라고. 어, 오르비에토?
센트로 아니야?
아, 잠깐만. 그래.
큐알 찍었어?
안 돼, 근데. 어?
일로 내려가는 거 맞아?
어, 내려가라는데? 근데 진짜 다행이다. 물어보기 잘했다. 아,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 아, 되는구나. 된다. 타자 열차.
네, 지금 출발 시간도 많이 남았는데 쓰레기통 어딨나요 혹시?
오.
멀리 있나?
어. 내가 보이는 곳은 없어. 그래도 겨우겨우 도착했다. 우여곡절. 오르비에토 도착. 어, 짱 시원하다.
A few moments later.
어. 아, 그러네. Luggage office. Hello.
Hello.
Oh, can we take the luggage? When the finish?
We close at uh, eight and a half p m.
Close?
eight P M?
그럼 상관없지.
Eight and a half.
eight p m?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여덟 시 반에 닫는다니까. 그 전에 보자. 만약에 문제 생겨도 다음날 아침 다섯 시에 연대. <laughs> 와, 뜨거워라. 와, 날씨 엄청 좋네. 불안하게 왜. 뭐, 오늘 안 하는 것 같이 보이지 않아? Where can you buy the ticket?
버스 티켓?
two sixty. 와.
<laughs> 백칠십 계단? 세 본다.